안녕하세요, 제법입니다. 저는 지금 나고야 공항에 있습니다. 근데 카메라를 보니까 머리가 망가져가지고 이거 지금 나고야 공항에서 지하철 타러 가다가 연결되는 편에 뭔가 이쁜 공간이 있어가지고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스타벅스가 있고 여기 보잉 칠팔칠 드림라이너 쇼핑하는 데도 있는 것 같고, 약간 공항 터미널 원과 터미널 투 사이에 키즈 파크랑 뮤지엄이 있고 일, 이, 삼 층에 이렇게 식당이랑, 지금 나고야, 오늘 나고야에 온 이유는 나고야 조금 위에 기후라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를 가는 이유는 음, 조금 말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숙소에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숙소에 가서 카메라를 켜려고 했는데 여기 터미널 투에서 터미널 원 가는 이 무빙 워크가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길어요. 이천이십오 년 장기적으로 보는 컨텐츠는 일본에서 집 알아보기 컨텐츠입니다. 한국에 있는 가족을 데리고 일본으로 가서 한 일, 이 년 살아볼까 하는 생각을 좀 진지하게 하고 있어요. 아, 이제 지하철역 도착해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다시 말 이어가겠습니다. 어, 그래서 딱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 순간 삼 번 플랫폼에 기차가 들어오고 있어. 집에서 카메라 킨다 그러고 집 가면 카메라 킨다 그러고 중간중간 카메라를 켜가지고 왜 이렇게 계속 다시 끄는지 모르겠어요. 기차가 종점에 서니까 의자가 다시 돌아가면서 안에 역무원님이 청소기, 청소가 끝나니까 이렇게 들어가네요. 두 개가 붙어 있었는데 그거를 분리해서 이쪽 지하철은 사용하고 이걸 분리해서 저쪽 지하철은 종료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철로를 지나서 갑니다. 근데 철로를 지나기 전에 차들이 한번 일단 정지를 한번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차들이 멈추고 기차가 오는지 보고. 기후란 지역이 관광지가 아니긴 한가 봐요. 금요일 저녁인데 제이알 라인이 있는 기후 역세권에서 오 분 정도 걸어왔는데 동네에 아무 사람도 없어. 제 캐리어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살살 끌고 가고 있어. 가정집에 피해될까봐. 이런 그냥 평범한 주택가인데 이 주택가 사이에 이렇게 철로가 있어요. 이야, 오늘 하늘도 굉장히 이쁘고, 와, 골목길에 있는 집들이 엄청 오래돼 보여요. 제가 예약한 숙소는 이 집은 아니고 이 집입니다. 이 집이에요. 그리고 이 집은 옆집. 와, 지금 잘 들어보면 기차 지나가는 소리가 들려. 여기 안에 키를 두어놨구나.
으이샤. 어, 딱 이 층 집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귀마개 같은 게 이렇게 제공이 되어 있고, 왠지 뒤에 철로가 있어가지고 철도 때문에 그런 건가? 자전거가 있고 호빵맨 자전거도 있고 공간 같은 데가 있고 애기들 갖고 노는 장난감들도 있네. 어, 이런 여기가 한 열 명까지 묵어도 된다 하더라고. 슬리퍼도 있고 티비 있고 있고 이 인용 소파 있고 엉덩이가 작으면 세 명까지 앉을 수 있고 조명도 이쁘게 돼 있고 여기 바로 부엌이 나오네. 이렇게 식탁 귀엽게 있고 인테리어를 잘 해놓으셨네. 와, 싱크대가 너무 깨끗해. 식기류들, 뭐 잔이나 와인잔, 뭐 접시, 밥솥도 있고 커피포트도 있고. 이건 뭐야? 이건 왠지 이렇게 이렇게 오렌지 과즙 짜먹는 이상한 생각하면 안 되고, 여기 전자레인지 있고 냉장고는 작은 게 있는데, 어? 이게 왜 있냐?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으로 가보면 이쪽은, 아, 여기는 스태프룸, 여기 직원들 쓰는 데고, 여기는 들어오면 와, 화장실이 잘 돼 있네. 세면대에는 드라이기, 뭐 고데기, 어, 이쪽으로 가면 욕조 넓게 돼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긴 제 캐리어 있어요. 들어오자마자 영상을 제가 한번 구경하고 찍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보면서 제가 찍는 거예요. 왜냐면은 먼저 제가 보고 리뷰하듯이 다시 한번 찍으면은 감흥이 안 살아가지고. 어? 이 층이 생각보다 넓게 돼 있어. 와, 여기는 음, 이 층 이렇게 내, 내려다보면서, 아, 근데 여기 숙소가 여러 커플들이 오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커플이 잤어요. 이렇게 뚫려가지고 소리는 못, 그냥 무음으로. 어, 또 방이 있어? B룸. 어, 여기는 방금 봤던 방처럼 오픈돼 있지 않아가지고 소리는 낼 수 있는데 뭐 이렇게 붙여지지가 않아 있어. 그리고 여긴 또 뭐야? C도 있어. 방이 세 개나 있어? 이야, 여기가 소리 낼 수 있는 침대도 붙어 있지, 이 층으로부터 가장 구석에 있지, 붙어 있다 보면 이렇게 더울까봐 딱 에어컨도 있지, 너무 뜨거울까봐 소화기까지 있어요. 이런 애기 침대도 있어요. 애기 침대. 요런. 이건 뭐야? 강아지들 간식도 있어. 와, 대단하시네. 근데 저는 오늘 혼자여가지고 B번 방에서 살지 오픈돼 있는 A번 방에서 살지 고민해봐야 되는데, A번 방이 가장 마음에 들긴 해. 혼자 잘 때는. 혼자 잘 때는 여기서 자면서 아, 근데 여기가 보이면 좀 무서우려나? 어쨌든 그건 이따 정하겠습니다. 다시 내려가 볼게요. 전체적으로 숙소는 굉장히 예쁘네. 자전거는 마음껏 사용하라 돼 있고, 또 타이어 펑크 날까봐 이거까지 있어. 이거 공기주입기까지. 내일 자전거나 타볼까? 이거? 내 키에도 맞는 것 같은. 구석구석 보자 보면은 이런 빔 프로젝트도 있어요. 이거 하나하나 인테리어를 굉장히 신경 썼어요. 이렇게 귀엽게 곰돌이 놓고, 여기 창문도 그냥 안 놓고 이런 거 놓으면서 좀 더 디테일을 살리셨고, 뭔가 되게 아기자기하고 섬세해. 이 공간도 이런 액자로, 감성 돋는 액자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고, 어, 이거는 룸스프레이네요. 룸스프레이. 여기가 지금 방 세 개에 이 거실까지 해가지고 대가족들이 여행 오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혼자 쓰기. 아, 룸스프레이 냄새 좋다. 대가족용 숙소인 게 칫솔을 하나, 둘, 열 개를 넣어줬어요. 칫솔을 열 하나. 잠깐 장을 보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진짜 여기 동네는 빛도 별로 없어가지고 길이 안 보여요. 길이. 밤눈이 어두워가지고 밤에 안경을 쓰-, 자주 쓰곤 하는데 지금 안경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앞이 잘 안 보여요. 예, 골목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건데 골목길로 해서 나오니까 철로가 있어. 마트도 일찍 닫아가지고 지금 빠른 걸음으로 가보고 있어요. 동네 좀 이렇게 찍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기차 오는 거 한번 찍어야겠다. 마트 닫게 생겼네, 이거 하는 집 보니까. 오, 원래 제가 일본 여행 오면은 이렇게 저녁에는 동네 이자카야를 가는 게 제 영상의 패턴이었는데, 오늘은 숙소가 너무 좋기도 하고 밖에 나가는 것보다는 동네 마트에서 장을 봐가지고 집을 만끽하면서 제 오늘 컨텐츠인 왜 일본에서 집들을 알아보고 다닐 건지, 이천이십오 년 컨텐츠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건지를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까운 가게는 닫았어요. 검색해보니까 걸어서 십이 분 거리에 가면은 거기 조금 늦게까지 하는, 조금 늦게 해도 열 시까지밖에 안, 십이 분 정도 걸으면서 동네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동네 택시도 굉장히 오래된 차처럼 보여요. 소근소근 되는 제 목소리밖에 안 들리고 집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소음조차 없어. 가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소박하게 이렇게 가정주택 하나 사가지고 집 앞에 내차놓고 이런 테라스 같은 데에서 가족들이랑 물장구도 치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이렇게 그냥 소박하게. 근데 이 집이 있다는 게 소박한 소망이 아닌가? 좀 거창한 건가? 뜬금없이 여기 굴다리 아래에 무슨 놀이터 같은 게 있어. 놀이터.
저건 뭘까? 와, 이게 지금 핸드폰으로 찍는 건데 지금 별이 실제로는 지금 핸드폰에서 보이는 것보다 한 다섯 배 많거든. 별이 이렇게 많아, 이 동네에. 어... 여기 기후라는 도시가 그렇게 시골은 아니거든요. 이십 분만 가면은 나고야역인데, 나고야역은 뭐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나고야 이렇게 일본의 사 대장인 도시인 만큼 굉장히 큰 도시이고 굉장히 중요한 도시인데, 그런 나고야에서 지하철로 이십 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기후라는 도시인데 밤하늘의 별이 진짜 우리나라에서 시골에서나 볼 수 있는, 어, 마트 왔네. 마트 왔습니다. 별 구경하다 보니까 세유라는 마트고 주차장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마트 일단 꽤 넓게 돼 있어요. 마트 오니까 조금 눈이 초롱초롱해지는 게, 마트 좀 오늘 천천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특이점은 이렇게 뜬금없이 손 씻는 데가 있어요. 아, 일본에 왔으면 이 우동 하나 먹어야 돼. 이거 세일 코너 보니까 여기 토리라 써 있어가지고 치킨 튀김 같은데 치킨 튀김 하나 사겠습니다. 빵이 되게 맛있어 보이네. 당고도 물도 한 통 사고 이것도 하나 사겠습니다. 제가 오사카 살 때 비타민 충전할 때 이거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일본 진짜 제로콜라 싸네. 이거 안에 천 원밖에 안 해. 와, 이거 오늘 오뎅탕 해먹는 것 같은데 옆에 더 괜찮아 보이는 걸 발견했어. 국물이 안에 들었어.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가격은 육천 원? 좀 안 되네. 초밥 코너인데 너무 늦어서 다 팔려. 신라면 세 개. 귀엽다. 한국에는 세 개 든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작아요, 작아. 이게 레몬 사과인데 열면은 진짜 레몬이 들어있나. 그리고 이 레몬 사과만 비싸요, 유난히. 이 레몬 사과가 가장 유명한 레몬 사과인데 이거보다 이 점 오 배는 비싸요. 스트롱 레몬 사와. 알코올을 구 도로 만들었어. 야키소바까지 하나 하겠습니다. 이천사백 엔 나왔습니다. 요거 장 봐가지고 돌아가는 길에 독특한 걸 하나 발견했어요. 이거 그냥 집 가는 골목길이었는데 주택가 사이에 약간 노천탕처럼 했던 거 아니야 이거? 온탕 정도 깊이의 탕이 있는데 혹시나 이거의 정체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해. 무거워 죽겠는데 열어주세요. 으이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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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하고 싹 씻고 먹으려고 반신욕 물 받고 있는데 온도 조절기가 있어요. 이게 온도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은 물 받아놓은 온도를 이렇게 유지해 주는 것 같아요. 반신욕을 거의 사십 분 동안 누워 있었어요. 와, 너무 오랜만에 제가 반신욕을 했어요. 제가 원래 집에서 반신욕하고 목욕탕 가서 사우나하고 목욕 매니아인데 아이를 출산하면서 그 반신욕하는 화장실이 아이의 목욕탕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출산 이후로 한 번도 반신욕을 못했었는데 본격적으로 이 오뎅탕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가스레인지는 함부로 만지면 안 되니까 번역기 써야 되고. 오, 곤약 종류들, 뭐 계란도 두 개 있고 오뎅 오백, 천오백. 이건 야끼소바를 해 먹어야 돼가지고 천오백. 눈금 있는 거 아니야? 아, 눈금 있네. 유에프오라는 물 붓고 여기로 물 뿌리고 요걸로 비벼 먹으면 끝이에요. 이야, 냄새가. 야끼소바, 갈릭새우랑 포테이토, 치킨 튀김, 응, 오뎅. 와, 꼭, 어. 이걸 까먹었어. 보통 레몬사 알코올 도수 낮은 건 막 이 도, 삼 도도 있고 스트롱라 해가지고. 오! 이야, 계란 하나 건져 먹어보고. 음, 국물. 기린 회사에서 만든 이 구 도짜리 레몬사와 딱 어떤 분들이 좋아할 것 같냐면 기존의 레몬사와 있잖아요. 조금 달아서 술 같지 않다고 느끼셨던 분들. 근데 좀 더 레몬사와를 강하게 타가지고 되게 깔끔해. 이거는 집에도 하나 사가가지고 와이프랑 한잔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와이프가 딱 좋아할 맛인데? 중간중간 와이프를 떠올리고 있다는 거를 중간중간 넣어줘야 돼. 유부남 분들은 혼자 여행 왔을 때 뭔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아, 그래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언제 시작하냐? 무 기가 막히네. 이제 어느 정도 배도 찼으니까 본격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콘텐츠는 음, 어, 죄송합니다. 어휴, 어휴, 기린 레몬사와가 이천이십오 년 컨텐츠는 일본 전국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오늘은 나고야 옆에 기후라는 도시에 왔는데 이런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궁극적인 목표는 살기 좋은 도시를 알아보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은 이천이십오 년 말이나 이천이십육 년쯤에 와이프랑 아이를 같이 일본으로 와서 한 이 년 정도 생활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이가 어린이집이나 이런 유치원을 가기 전에 온전히 부모의 사랑으로만 키우는 기간에 한번 일본에 와서 살아보면 어떨까 한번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두 가지 문제만 해결되면은 이사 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비자 문제. 복잡하면서도 심플할 것 같긴 한데 점점 알아보긴 해야 되는데, 일본에서 생활을 하고 거주를 하려면은 비자 종류가 첫 번째로 워킹홀리데이 비자, 취업 비자, 사업자 비자, 또 뭐냐, 배우자 비자, 이 첫 번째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제가 나이가 안 돼요. 안타깝게도 조금 벗어났어. 나이가 이십 대까지만 되는 것 같은데 조금 취업자 비자가 있어야 되는데 뭐 일본 어디에 취업을 해가지고 이제 취업 비자를 해야 되는데 취업도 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은 일본에 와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가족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제가 일본에서 컨텐츠도 찍고 일본에 대한 생활을 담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취업은 좀 하기 그럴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면서. 그럼 세 번째로 개인 사업자 비자. 사업자 비자를 내기에는 지금 제가 떠오르는 사업이 구체화된 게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알아봐야 될 거는 일본에서 생활을 하면서 유튜버로서 사무실을 차려서 유튜버로서 이 활동을 하는 그 사업을 일본에서 인정을 해서 사업자 비자를 나와줄 것인가, 뭐 그런 것도 알아봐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있는 가능성이, 아, 가능성이 없는 비자는 배우자 비자가 있어요. 이 배우자 비자는 뭐, 하, 직방이에요. 뭐 이게 뭐 여기 일본 배우자를 구하면은 뭐 직방이라는데, 지금 우리 한국에 있는 배우자를 데리고 와서 일본에서 거주하고 싶어서 비자를 알아보는데 일본 배우자 비자를 알아볼 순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는 비자에 대한 문제도 어디 가서 상담도 받기도 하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잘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뭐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비자란 문제가 하나 해결돼야 되고, 두 번째 문제는 이제 거주의 문제인데, 최근에 출산을 하면서 아이가 있다 보니까 와이프는 일본에 와서 살 수 있다, 일, 이 년 정도야 생활할 수 있다고 저한테 말을 해줬는데, 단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거는 어릴 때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아이가 아팠을 때 병원에 대한 문제가 해결이 돼야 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해결해야 될 문제는 비자 해결할 문제, 두 번째로는 병원에 대한 그런 인프라가 좋은 지역에서 내가 과연 거주할 수 있을지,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를 데리고 나가서 아이에 대한 많은 오감을 충족시켜주면서 그런 지역은 어디일지, 유튜버로서 컨텐츠를 찍기 위한 접근성이 용이한 지역이 어딘지 찾아가는 과정을 남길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생각의 일환으로 한잔하고, 오랜만에 진지하게 머리 돌렸더니 이게 안 어울리긴 한데, 아유, 칠리새우 맛있네. 일본에서 거주지를 준비한다 생각하니까 오늘은 호텔이 아니라 뭔가 일본 에어비앤비를 이용해서 일본 가정집으로 지어진 그런 데에 숙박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일본 에어비앤비를 한번 예약을 했고, 그리고 기후에 온 이유는 도쿄, 오사카, 나고야, 오키나와, 시즈오카, 오사카, 오사카가 나왔나? 다양한 지역을 여행하면서 나고야를 그때 딱 한 번 왔는데 근 일 년 동안 나고야가 은은하게 되게 좋았어요. 화끈하진 않은데 뭔가 일 년 동안 은은하게 나고야가 떠올랐어요. 약간 퓨전 도시 같아요. 반쪽은 되게 세련되고 되게 도시틱한데 반쪽은 뭔가 고즈넉하면서 굉장히 차분하면서 편안함을 주는, 그리고 지리적으로도 나고야 가운데 있으면 서쪽으로 조금 가면 교토가 나오고 조금 더 가면 오사카가 나와요. 그리고 나고야에서 동쪽으로 조금 가면은 뭐 시즈오카 나오고 동쪽으로 조금 더 가면 도쿄가 나와요. 그러니까 도쿄와 오사카를 가운데에서 품고 있는 지역이어가지고 살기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런 각지 동서로 다니면서 컨텐츠 찍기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나고야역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기후라는 도시에서 에어비앤비를 알아보다가 때마침 이 숙소도 괜찮아 보여가지고 여기에 왔습니다. 집 알아보는 컨텐츠 말고도 여행하는 컨텐츠, 이자카야 다니는 컨텐츠, 원래 하던 것들을 쭉 할 건데, 아, 또 군대 얘기 나오는데 군대에서 십 년을 근무했기 때문에 군대로부터 많이 영향받은 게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버를 함으로써 저 경력에도 일 년이 지났단 말이에요. 군대로 치면은 호봉이 올랐거나 일 년이면 소위에서 중위가 된, 제가 진급을 했기 때문에 뭔가 더 역량을 갖춰야 돼. 이건, 이건 군인 마인드인데 내가 소위에서 중위가 됐어. 그러면 소위의 일도 다 할 수 있지만은 중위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고, 중위에서 대위가 됐어. 그러면 소위, 중위 일을 다 할 수 있지만은 대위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된다 봐요. 제 유튜브 짬도 이제 일 년 더 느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했던 컨텐츠를 다 할 수 있어야 되고, 그거 플러스 새로운 역량을 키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컨텐츠 플러스 일본에서 어디가 살기 좋은지 알아보고 그런 컨텐츠도 추가가 될 거란, 이게 변경이 아니라 추가라는 것. 제가 오늘 전하고 싶었던 말은 여기까지이고, 이제 한잔 하면서 편안하게. 아, 면 다 불었네. 이거 가격의 이 점 오 배였던 레몬사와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오, 레몬이 떠있네. 한 조각 다 이렇게 떠있어. 지금 보니까 이 아사히에서 만든 거였네. 레몬사와 중에 가장 달지 않고 완전 상큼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할 맛인데, 이제 제 나이가 너무 상큼한 나이는 지나서 그런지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레몬이 얼마나 오랫동안 들어가 있었길래 허옇게 불어 터졌어. 자려고 올라왔습니다. 저쪽에 B번 방, C번 방이 있었는데 A번 방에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침대 위에 올려놓은 걸 보니까 한 명에서 두 명한 예약한 사람은 여기서 자달라고 하더라고.
분위기가 아늑하고 괜찮아. 혼자서 이렇게 넓은 데서 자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무섭다. 뭔가 이거까지 있으니까 무서워. 오늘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대해 계획을 말씀드렸는데 유튜버로서 한 해가 거듭됐기 때문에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